9월 운세. 8월달이 지났어, 언니들. 9월 7일까지는 8월달로 보셔야 돼요. 매년 근데 제가 매월 이렇게 마지막 주에 이렇게 다 풀어드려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세운이다. 세운. 일단 9월달은 언니들 을유달이죠, 을유달. 그러면 이제 수일간 언니들, 임수 계수 언니들, 임수 계수 언니들은 아마 뭐 이제 직장 퇴사, 뭐 직장 이동, 사업을 벌릴까 말까 고민하는 언니들, 혹은 구설, 시비, 다툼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돼요. 무토일간, 기토일간 언니들도 직장을 뭐 옛날 옛날 직장으로 들어갈지 혹은 다른 직장으로 들어갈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. 근데 직장 이동은 나는 안 했으면 좋겠어. 임수, 계수 언니들, 무토, 기토 언니들. 그리고 무토, 기토 언니들은 만약에 결혼하신 분들은 좀 이별수가 들어와요. 이혼한다 뭐 이런 거. 그 남편과의 트러블 조심하셨으면 좋겠어. 남자와의 이별 뭐 이것도 되겠죠 언니들? 그리고 건강수 조심하셔야 돼요. 뭔가 이게 몸을 고친다예요. 고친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병원을 가봐. 왜 건강수를 검사를 해야 되나요? 묻지 말고요 언니들. 저는 병원이 아니야 언니들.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 달이야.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종합검진을 받아봐요. 어디 쪽이 안 좋을지 나도 몰라. 경금, 신금 언니들 생각지도 못한 곳에 돈이 나간다든지 돈이 들어와요. 뭐 이제 보너스가 들어온다, 퇴직금을 받는다, 뭐 이런 것도 될 수가 있어. 생각지도 못하게 돈이 나간다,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요거를 조금 참고를 하시고요. 그리고 치아 쪽을 좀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빨 관련해서 치과를 좀 가셔요. 그리고 이제 뼈, 디스크 관리하시고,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좀 다툼수가 생길 수 있어요. 이 언니들은 말이 좀 세게 나아간다. 주변에서 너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, 배신 배반 요거를 조금 알고 계셔라. 정화 병화 언니들 이제 도시군이죠. 이 언니들 식상이 사지 묘지 요렇게 들어가는데 원래 사지 묘지 요렇게 들어가면은 건강수가 안 좋아요. 8월달도 안 좋았을 거야. 정화 언니들이 특히나 안 좋았어. 8월달이. 내가 뭔가 나태해진다, 권태로워진다, 아무것도 하기 싫다, 손발이 묶인다, 뭐 이런 운이거든요. 근데 이럴 때일수록 자꾸 움직이셔야 됩니다. 내 밥그릇을 엎어버린다 이런 거예요. 내가 하기 싫어. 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는다. 갑목일간, 을목일간 언니들 일단 취업이 들어옵니다. 남자일 경우에는 다른 곳에 눈 돌릴 수 있다. 바깥으로 자꾸 돌고 싶다. 한 곳에 좀 정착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. 여성분이시라면 이제 뭔가 취업을 한다. 그리고 남자가 들어온다. 뭔가 연애운이 좀 발복이 된다. 좋은 남자운은 아닙니다. 외로우면 만나셔. 저 궁합 보러 꼭 관상가TV로 와주세요. 어장치는 남자라든지 혹은 임자가 있는 남자일 수 있다. 이렇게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갑목 언니들, 을목 언니들은 피부 쪽 관련 조심하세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